예측 가능한 예, 그런 풍월의 노래입니다. 미워도 사랑해. 자, 해볼게요. 앞부분. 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시작.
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그렇죠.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시작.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에? 사랑할래요. 또 물어보면 어떻게? 사랑할래요. 시작.
사랑할래요.
그 다음에 뒤에는 어떻게 해야 돼? 사랑할, 우와, 우와, 와우, 잘한다. 사랑할래요. 시작.
사랑할래요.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시작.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오케이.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시작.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네, 알듯 말듯 쉬울 줄 알았는데 불러보니까 걸리죠. 방심하면 안 되는 노래입니다. 자, 규칙을 잘 지키세요. 점이 있는 음표를 잘 찾아보세요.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말해요. 자, 점이 있는 음표 어떤 거예요? 누, 그 다음에 한다고. 그죠? 그럼 그 음이 길어지는 거예요. 한 박자 반이기 때문에 저를 보세요. 누가, 누가 반박자로 세 개가 묶여서 누가 뭐라 해도 시작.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시작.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할래요는 좀 음표가 틀렸는데 할자가 내려갑니다. 할래요. 시작. 사랑한다고 할래요. 시작.
사랑한다고 할래요.
할 수 있겠시요? 어, 일도 아니요. 이 정도네. 갑니다. 준비. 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할 수 있겠지요? 좋아. 가끔은 볼게요. 가끔은 당신 미워도 이유 없이 미워. 먹다가 체할 뻔했어. 자.
기름이, 기름이, 저, 아까 점 있는 거 찾으라 했죠. 뭐가 있어요? 미워도. 그 다음에 또 이유 없이 거기만 길게 가면 돼요. 가끔은 이런 데는 콩나물이 다듬어져 있죠. 딱 줄기만 서 있죠. 한 박자예요. 가끔은 당신 미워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작.
가끔은 당신 미워도
그렇죠. 이유 없이 미워도. 시작.
이유 없이 미워도.
자, 그럼 연결해 볼까요? 시작. 가
당신 미워도 이유 없이 미워도.
헤이. 오케이. 그 다음 볼게요. 돌아서면 보고 싶은 내게 소중한 당신. 시작.
돌아서면 보고 싶은 내게 소중한 당신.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 돌아서면 보고 싶은. 시작. 아니요. <laughs> 지금 엄마들이 점 찾으라 했더니 이제 없는 점이 막 보여버려요. 그래서 돌아서면 보고 싶은 없는 점을 막 넣어버려. 서에다가 무드로 점을 넣어. 돌아서면 그냥 가면 돼. 한 박자인데 서면 거기서 길게 할 필요 없어요. 돌아서면 시작.
돌아서면
보고 싶은. 한 번 더 시작.
돌아서면 보고 싶은.
그 다음에 이제 점은 없지만 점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 있어요. 점 있는 사람보다 무서운 사람이 속을 알 수 없는 사람. 소 보세요. 소. 속이 텅 비었죠. 예, 콩나물이 비었죠. 속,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 무서워. 소중한 당신. 시작.
소중한 당신.
자, 소가 두 박자 반이나 돼요. 내게 소중한 당신. 시작.
내게 소중한 당신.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시작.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괜히 점 찾으라 그래갖고 점 때문에. <laughs> 자, 점이 있는 놈이 있고 없는 놈이 있어요. 예. 근데 없는 놈도 이게 있는 놈 같이 보인 게 말이야. 당신 안아줄게요가 아니요. 당신 내버 당신. 어, 한 박자씩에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시작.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그렇죠. 거기 점이 없어요. 점은 어디 있어? 앞에. 당신만을 사랑해. 시작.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할 수 있을까 몰라. 일 조. 자, 일 조. 아, 일 조를 믿고 있습니다. 일 조 준비 하면 얍 하는 거예요. 일 조 준비.
야!
자, 자, 기합, 기합에 맞춰서 시작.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벌벌 떨면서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도, 그래도 의외로 무난하게 잘했어요. 이 조, 이 조 준비. 벌써 기합도 안 맞아. 이 조 봐봐. 정신, 정신줄 나와버렸어. 이 조 준비. 시작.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누구한테 속삭이고 계셔 지금. 크게 했다가 괜히 틀리면 쪽팔리니까 <laughs> 안 들으면 옆에 친구보다 목소리 작게 내려고. 에이, 자신감 있게 노래는 자신감. 삼 분단 봐봐. 삼 분단 얼마나 자신감 있냐. 삼 분단 준비. 자, 봐봐. 정신줄 놓고 있잖아. 삼 분단 준비. 시작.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오, 잘했어요. 그렇게 이렇게 얼마 긴장도 안 하고 잘해. 그렇죠? 자, 자, 사 분단. <laughs> 사 분단. 사 분단 사 분단. 사 분단 준비. 준비. 자, 우리 종문이 사 분단 준비. 시작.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오, 좋아. 사 분단. 안 듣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듣고 있어요. 그런 거죠. 자, 누가 명예? 이 조. 이 조 명예회복. 이 조 준비. 야! 이 조 준비. 시작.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오, 이제 감 잡으셨네. 여러분 함께. 일 조, 일 조가 비긋이 웃고 있어요. 이거 진직 잘하지. 일 조 한 번 더. 준비. 시작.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그렇죠. 자, 마지막 줄이에요. 미워도 싫어도 당신 사랑해. 시작. 미워도 싫어도 헤이!
당신 사랑해.
할 수 있겠시요? 별거 아니에요. 이거 일도 아니에요. 이 정도는. 자, 음악에 맞춰. 짠짜란짠 쿵짜라짠짠 리듬. 자, 어깨가 들썩 들썩. 가볍게 one, two, 시작. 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셋, 가끔은 당신 미워도 이유 없이 미워도 돌아서면 보고 싶은 내게 소중한 당신, 높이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미워도 싫어도 당신 사랑해. 좋아요. 이 절은 여러분이에요. 예? 자, 스스로. 미워도 싫어도 미워도 사랑해. 이 절 준비. 자, 하나 둘 시작. 미 사랑해 싫어 당신 사랑해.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 가끔은 당신 이유 없이 미워도 돌아서면 보고 싶은 내게 소중한 당신. 둘, 셋, 넷. 당신만을 사랑해. 내가 당신 안아줄게요. 미워도 헤이 헤이 박수.